유튜브 어르신들 유하 안녕하십니까, 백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 하도 이제 타프타 때문에 힘들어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제 시청자분들 제보, 제보를 이제 받고 제가 왔습니다. 자, 여기는 디우고요. 자, 디우에서 하는 건데요. 자, 타프타를 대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대항해 시대 패치가 있었죠. 예. 이 발주 소모 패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상향을 먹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우선은 언제나 그렇듯이 먼저 준비를 해야 될 게 가오 수정 사용을 하고요. 자, 헤파이스토스의 가오 삼 부 삼십 분 삼십 분이기 때문에 빨리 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삼십 분 타이머를 맞춰놨습니다. 자, 삼십 분 타이머. 자, 준비, 시작! 자, 시작할게요. 자, 우선은 이게 패치가 있었어요. 이렇게, 예. 이 패치가 있었기 때문에, 잠깐만, 왜 타프타야? 잉? 아, 이거 안 하고 왔구나. 에이, 멍청이. 아, 이러면 시간 좀 끌리잖아. 아, 시간 오지게 끌리겠네. 자, 여덟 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간 좀 걸리더라도 여기다가 이걸 놔줍니다. 자, 대용품. 자, 이런 식으로라도 좀 단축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수량이 이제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는 수량이 늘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아홉 개면 될 것 같아. 자, 발주서 누르는 시간이 사라졌죠? 이거 정말 편한 거예요. 발주서 누르는 시간 사라졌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겁니다. 자, 참고로 이거 제보해주신 분은 저희 방송에서 타프타라는 걸 배우시고, 어, 타프타로 천억을 번, 타프타로 천억을 번 말도 안 되는 그런 유저분이에요.
자, 그분이 이제 타프타를 안 할 때 뭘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만들어낸 거라고 합니다. 자, 아직 조미남돌 열 개도 될 것 같은데? 자, 분명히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은 또 이제 여기서 비단원단 또 가격이 많이 낮아질 것 같은데, 어, 일단은 타프타 대체품으로 쓰기에 좋은 거니까, 예. 아홉 개가 제일 낫겠다. 어, 열 개는 너무 많네. 야, 이거, 이거, 이거 진짜 가패치다. 야, 이거, 이거 소모량이, 어, 편해. 어, 편해. 올려받기는 굳이 안 하는 거예요. 예. 어, 편해. 하하, 잘못 눌렀어. <laughs> 방금, 방금 구십구 개, 구천구백구십구 개 보신 분. <laughs> 어, 방금 구천구백구십구 개 보신 분. 어, 네, 대항해시대 그, 아이템 띄울 수 있는 거 최대치는 구천구백구십구 개입니다, 여러분들. 예. 몰랐죠? 예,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알려드린 거예요. 예. 자, 참고로 이거 하실 때 폭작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예, 폭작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할 때 흑식초 같은 거 준비해 오시면 좋아요. 흑식초. 참고로 저도 이제 많이 벌 수 있다고만 얘기를 했지 정확하게 이제 막 어마어마하게 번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안 했잖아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번 사람이 어, 눈앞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예. 참고로 생사 구입 가격은 어느 정도 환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어차피 제작을 하면은 두 배가 나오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막 너무 그 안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느긋하게. 아, 이거 언제, 언제 그거 뭐냐. 언제 폭락 날지 몰라서 무섭네.
폭락이 언제 날지 몰라서 무서워. 자, 이거 기본 두 개에 대성공시 세 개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사십구 번 성공했기 때문에, 오십 번 성공했기 때문에 아까 보셨죠? 기본 두 개에 대성공시 세 개이기 때문에, 예, 기본 두 배 값에다가 이제 대성공 횟수에 따라서 추가금이 생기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슉, 슉, 슉. 자, 이제 슬슬 끝나가죠? 이게 마지막이겠네. 클리어. 끝! 자, 얼마를 벌었냐? 자, 순수익을 제외하고 얘기를 할게요. 자, 아까 이억 팔천만 원, 이억 칠천만 원대에 넣었으니까, 지금 이억 칠천만 원대에 넣었으니까, 삼억, 사억, 사억 사천. 사억 사천, 사, 사억 사천 벌었습니다. 발주서는 대략 한 육백 개 썼고요. 예. 발주서는 육백오십 개? 육백팔십 개? 아니, 육백사십 개쯤? 사억 사천 벌었습니다. 아까 이억 칠천에 넣었고 지금 일억 칠천 갖고 있으니까. 처음 시작 금액이 이백 몇이었나? 삼백 몇이었나? 한섭 삼발주요. 발주서 보통 삼발주 삼십에서 삼십오 정도 합니다. 삼십에서 삼십오. 육백 장 쓰면 얼마죠? 계산 좀. 이 점 일억? 이억? 이억 정도? 그러면은 그걸 제외해도 이억 벌었네요. 순이익으로 발주서값 제외해도 얼마? 이억 삼천.
순이익으로 발주 제외해도 이억 삼천, 발주서를 직접 모았다면은 더 벌었겠죠. 예. 삼십 분 이억입니다. 무슨 한 시간이에요? 순이익 삼십 분 이억. 아시겠죠? 한 시간이었으면 사억이라는 얘기죠. 순이익으로. 만약에 발주를 직접 모았다면은 한 시간 순이익 팔억. 팔억 구천. 아, 팔억 팔천. 허허허허. 팔억 팔천. 허허허허. 이거 더 빠르게 하면은 거의 오억까지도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억까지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간과하고 있는 사실 알려드릴게요. 자, 잠깐만. 저 일본, 일본 서버 하시는 분, 그 뭐냐, 삼십 분에 사억 정도 번다 그랬잖아요. 일섭 기준. 일섭 기준 삼십 분 사억 맞죠? 삼십 분 사억. 한 시간 사억이요? 나 삼십 분 사억이라니까? 순이익 말고. 순이익 말고. 그냥 깡으로 받았을 때. 순이익으로 말고. 그냥 깡으로 받았을 때. 올라가는 금액 총 계산으로. 깡으로 칠억. 그 몇 퍼센트대예요? 그 생사, 생사 가격이랑 비단원단 가격 몇 퍼센트대? 이렇게 비슷하게 해서? 그러면은 거기서 하나 더 뗄 거 있어요. 뭐냐면은 관세. 나 저기에서 관세 십 퍼센트 떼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기가 잉글랜드, 아니 아니 그 폴라리스가 그거 됐었으면은 저기서 십 퍼센트 더 받아야 돼요. 저는 관세 떼고 간 거예요, 지금. 전 저기서 관세 떼고 간 거예요. 관세 십 퍼센트. 저도 공작이긴 한데 저기 점유율 십 퍼센트가 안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더 많이 못 본 거지. 예. 어, 조금 더 어려워지긴 하는데 그냥 대략적으로 한 사, 오천만 원 더 벌었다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한 시간에 거의 한 오억 정도 벌 수 있다. 아니, 아니, 삼십 분. 삼십 분 동안 이제 순수익으로, 아니, 순수익 말고 그냥 깡으로 오백, 아니, 오억 벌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시간에 십억 벌 수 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예. 한 시간 십억. 그 정도로 계산하시면 돼요. 두 시간 하면 이십억, 세 시간 하면은 삼십억, 네 시간 하면 사십억.
열 시간 하면은 백억. 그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타프타 하시다가 가격이 안 좋으면은 이제 비단 원단으로 돌리시고, 비단 원단 하시다가 또 가격이 좋아지면 타프타로 다시 돌리시고, 그런 식으로 이제 바꿔가면서 하시면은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